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카카오게임즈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6월 16일 오후 4시 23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29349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카카오게임즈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회사죠. 요런 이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회사, 이제 전통적인 어떤 게임이라든지 제조업이라든지 뭐가 됐든지 그런 회사들은 고점과 저점을 한번 체크해 줘야 돼요. 요게 이 회사의 매물벽의 두께입니다. 그래서 엔간하면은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회사들은 좀 멀리 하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다 물려 있는 거잖아요. 여기 천하제일 단타대회 한번 열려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뭐 왔다 갔다 하겠죠. 승리한 겁니다. 두 번째도 점상 한번 나와서 승리한 건데 세 번째에는 많이 패배를 했고 그 뒤로도 쭉 내리 패배를 한 겁니다. 다 쌓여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와중에 카카오게임즈의 위대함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 줄 두 개 쳐드린 거 보세요. 요게 이제 저항선이고 여기가 이제 지지선인데 완만하게 이제 위로 우상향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러기가 진짜 어려워요. 웬만하면 올라가려고 하다가 하방으로 그 매물량, 매도 물량 이제 맞고 이제 흘러내려서 다시 이런 식으로 이제 평준화되는 과정, 아니면 더 밑으로 흘러내리는 과정, 그 과정이 있는데 그런 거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게 NBT입니다. NBT도 결코 나쁜 회사가 아니에요. 캐시슬라이드라고 아시죠? 2500만 명 이상의 누적 가입자 수를 보유하고 있는 캐시슬라이드. 뭐 만보기 하면 막 커피 사 먹을 수 있고 막 그런 거 만드는 회사인데, 이거 에디슨 오폴도 이제 요즘 많이 되고 있고 좋은데, 보통 보시면 얘도 49,000원에서 19,050원까지 다 매물벽인데 살짝 올라가는 듯 싶어요. 좋은 회사다. 근데 아니네 하면 쑥 내려가는 거예요. 아, 정배열 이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이렇게 그게 내리 찍는다고요. 그러면서도 얘는 아마 또 계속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마음 잡아가면서 자리 잡아가면서. 근데 카카오게임즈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마치 원래 있었던 주식인 것 마냥 이런 식으로 정배열 상승을 해나가는 모습 굉장히 좀 바람직하다라고 좀 보고, 당초에 제가 말씀드렸을 때 살짝 위로 올라간 다음에 저항 맞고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 그 다음에 요때를 기점으로 이제 밑으로 흘러내릴 가능성을 점쳤는데, 지금 종가 기준으로의 모습을 봤을 때는 이제 흘러내려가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물결 파동을 그리면서 지지반등, 저항 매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반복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게 이제 이 카카오게임즈의 기술적인 분석 되겠고, 그러면 카카오게임즈 뭐 하는 회사인지 한번 볼게요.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얘네가 되게 특이한 게 사이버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게임 산업자들한테. 사이트 들어가 보면, 아, 우리 회사가 얼만큼 좋고 언제 창설되고 막 이런 막 연영 막 이런 거 나오는데, 카카오게임즈는 그것보다는 그냥 협업하려면은 여기 버튼 누르고 저희한테 메일 보내세요. 그냥 딱 시크하게 딱 그거 딱 하나 있어요. 어떤 회사랑 같이 파트너십 맺고 있다, 뭐 검은 사막 배틀그라운드 있다, 이런 얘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하려면 하세요. 이렇게. <laughs> 엄청 시크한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자신감 있다는 건데, 이게 왜 제가 사이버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주황보석이라는 게임을 하나 만들었다고 쳐봐요. 내가 개발자야. 그래서 이걸 만들었어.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 막 이거 사람들 막 평가 다 잘 만들었대. 그래가지고 그렇게 가정을 해봐요. 게임성 좋고 상업성 좋다라고 가정을 해봐요. 가정을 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자, 딱 내놨어요. 사람들이 많이 살까요? 할까요? 묻힙니다. 묻혀요. 뭐가 뭔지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옛날하고 달라요. 옛날에 막 바람의 나라, 리니지, 막 울티마 온라인 뭐 이런 거 있었을 때는, 디아블로 이런 거 있었을 때는 정말 게임성 좋으면 사람들이 알아봤어요. 왜냐? 게임 자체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쭉 이렇게 가다가 위로 확 이렇게 올라가려고 시장이 이렇게 성장하려고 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입소문의 효과가 엄청 증폭됐어요. 야, 그거 해봤어? 진짜 재밌대. PC방 한번 가보자. 그래, 한번 가보자. 이런 식으로 아주 확 이렇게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성장기였기 때문에 게임성이 좋고 누군가한테 인정을 받으면 3명의 회원이 되고 그 3명이 꼭 파급 효과가 됐는데, 요즘은 이제 자기들만의 게임에 어떤 딱 그, 아, 나는 그거 하는데 이런 식으로 딱 고착화돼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게임을 안 하다가 신규 유입되는 유저들이 별로 없어요. 다 해볼 만큼 해봤어. 엔간해서는 감동도 안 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런 와중에서 내 이 회사가 내 이 나라는 개발자가 만든 게임을 어필하는 것조차도 힘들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뭐 그 정도는 뭐 해봤는데 별로 재미없던 거 많던데 이렇게 깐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가 중요한 거예요. 얘네들은 그냥 제가 이거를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하려면 뭐 광고를 하든 뭘 하든 뭐 팜플렛을 돌리든 뭐 인터넷에서 뭐 배너 광고를 하든 그래야 되는데 그거 다 돈 들죠.
카카오게임즈도 돈 드는 거 맞아요. 근데 커미션이라든지 뭐 이런 걸 하니까 오히려 좀 더 광고 이런 거 넣는 것보다 좀 덜 하겠죠. 네. 오히려, 물론 이제 자세하게 이제 어떤 뭐 계약 조건인지는 이제 게임마다 이제 다르겠죠. 근데 이제 보면은 애초에 카카오라는 이용 고객이 수천만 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수천만 명이 카카오게임즈 당연히 그 중에서 이제 하는 사람이 많을 거고, 그러면 노출도가 기하급수적 광고하는 것보다 노출도 늘어날걸요? 네이버 배너 광고하는 것보다 노출도 높을 거다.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고 보면 배틀그라운드 전혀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카카오게임즈랑 협업한단 말이에요. 검은 사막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배급을 지금 카카오게임즈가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가시면 되고, 가디언 테일즈나 달빛 조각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카카오게임즈로 쏠리는 거예요. 왜? 사이버 역세권이니까. 그만큼 유동인구가 많으니까. 유동인구가 많다는 뜻이 뭐냐? 진짜 오프라인에서 이제 움직이는 사람들 많다는 뜻이 아니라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쓴다는 거예요. 플랫폼이라는 뜻입니다. 플랫폼. 그러면 이제 남은 건 한 가지죠. 게임 산업은. 게임 산업의 성장이 만약에 역성장을 한다면 당연히 안 좋겠죠. 봅시다. 글로벌 게임 시장 현황과 전망 보시면 모바일 게임 성장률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PC게임 성장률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자, 그러면 19년도에는 무려 186조였어요. 게임 시장 자체가. 엄청난 거죠. 그리고 이제 국내 게임 시장의 규모 보시면 19년도 기준으로 15조였어요. 15조 5,700억. 근데 이제 모바일 게임 보세요. 굉장히 커가고 있죠. PC게임은 약간 역성장한 사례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성장을 이어가는 모습. 미래 전망이 아주 밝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안 했다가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가 뭐 다른 게임 안 했다가 이제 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취미 중에서 가장 돈 안 들고 시간 보낼 수 있고 취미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를 뽑아보라고 하면 게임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전망이 아주 밝다. 카카오게임즈의 전망도 밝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이상 카카오게임즈 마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이제 혼자 매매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어요. 요거 보시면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 무료로 종목을 2개 내지는 3개 정도 주시는데 그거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카톡 친구 추가라는 거 있는데 요거 이제 누르시면은 이제 누르시고 아래로 이제 보시면 카카오톡 친구 추가라는 거 있어요. 요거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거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거 눌러서 이제 오픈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면은 요 창이 뜰 거예요. 그럼 1대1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고 안녕하세요 라고 이제 메시지 남겨주시면 저희 상담자분께서 아주 친절하게 상담 도와주실 거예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